배터리는 76W. 안녕하세요. IT 정보 전달 메신저 가울입니다. 오늘은 갤럭시북4 시리즈가 출시 일주일 만에 판매량이 1.5배로 늘었다고 해서 도대체 어떻게 출시가 되었길래 궁금해서 후다닥 내용 들고 찾아왔습니다. 갤럭시북4 시리즈는 울트라, 프로 360, 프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먼저 갤럭시북4 울트라 스펙입니다. 갤럭시북4 울트라는 갤럭시북 시리즈 중에서 고사양 모델인 만큼 가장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터치스크린을 탑재한 16인치 디스플레이로 출시되었고 1.86kg로 컴팩트한 무게를 보여주고 있고요. CPU는 인텔 코어 울트라 7과 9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울트라 7을 탑재한 모델은 1월 2일 사전 예약 판매로 공식 출시되었고요. 울트라 9 프로세서를 탑재한 모델은 3월 출시 예정입니다. 외장 GPU는 RTX 4050과 RTX 4070을 trim에 따라 채택했습니다. 램은 32기가, 64기가, 저장 공간은 512기가, 1TB, 2TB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C타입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76Wc를 지원하는데요. Wc는 1시간 동안 소비하는 전력의 양입니다. 색상은 Moonstone Gray 단일로 출시되었습니다. 가격은 삼성닷컴 기준 1TB가 373만원, 512기가가 361만원입니다. 다음은 갤럭시북4 프로 360 스펙입니다. 디스플레이 스펙은 울트라와 동일하며 색상은 Moonstone Gray, Platinum Silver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고요. 무게는 1.66kg로 울트라보다 0.2kg 더 가볍습니다. CPU는 인텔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를 탑재했으며 램은 16기가와 32기가, 저장 공간은 256기가, 512기가, 1TB 선택하실 수 있으시고요. 배터리는 76Wc로 갤럭시북4 울트라 스펙과 똑같습니다. 하지만 프로 360은 울트라와 다르게 S펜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참고로 S펜은 360만 지원한다는 점. 가격은 1TB가 314만원, 522기가가 302만원입니다. 다음은 갤럭시북4 프로 14인치와 16인치 스펙입니다. 갤럭시북4 프로 14인치와 16인치 모두 Moonstone Gray와 Platinum Silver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고요. 디스플레이 크기는 이름 그대로 14는 14인치, 16은 16인치, 무게는 프로 14가 1.23kg, 프로 16은 1.56kg입니다. CPU는 인텔 코어 5 프로세서와 7 프로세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장 공간은 256기가, 512기가, 1TB로 프로 360과 동일하고요. 배터리는 프로 14가 63W, 프로 16은 76W로 출시되었습니다. 가격은 14인치가 1TB 264만원, 512기가가 248만원입니다. 16인치는 1TB가 289만원, 512기가는 273만원.
이번에 출시된 갤럭시북4 시리즈의 장점은 새로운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를 탑재해 전력의 효율성과 작업의 효율성을 높였다는 점, 그리고 내장 그래픽 성능도 향상되어서 게임이나 콘텐츠 제작 시 좀 더 원활하고 고사양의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도 소화 가능하다는 점, second screen multi control이 가능하다는 점과 갤럭시 ecosystem으로 연동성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핸드폰에서 받던 전화를 노트북으로 슝 당겨받을 수 있는 게 저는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갤럭시북 시리즈 최초로 삼성 녹스 보안 칩셋이 탑재되어 보안 성능을 업그레이드했다는 점이 너무 매력적인데요. 다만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거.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면 최저가 찾으셔서 조금이나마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터치스크린, 저는 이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호불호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또 빛 반사가 적다는 점과 베젤이 얇다는 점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 저는 사실 예쁘고 가벼운 게 제일 좋더라고요. 오늘은 삼성에서 출시한 갤럭시북4 시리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인터넷 TV 가입 문의는 펭귄통신으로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 펭통 유튜브 보고 왔다고 말씀하시고 사은품도 받아가세요. 오늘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제발요.